60년 전 이곳에 영은교회를 세우시고 지금까지 은혜 가운데 지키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이성구 목사님을 영은교회 제7대 위임 목사로 세우시고 오늘 이 기쁜 날 위임의식으로 하나님께 영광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목사님을 주 성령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맡겨진 양무리를 위하여 생명도 아끼지 않는 선한 목자로서 주님 영광을 위하여 크게 쓰임받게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바쁘신 중에도 위임예식의 순서를 맡아주신 영등포 노회장님, 목사님, 장로님께 교회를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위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이 자리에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 가족 친지 여러분, 그리고 영은교회 성도님들께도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순서를 맡아주신 목사님과 장로님, 내빈들을 위해서 7층 식당에 간단한 다과를 준비했습니다. 예식을 마친 후 함께 자리하셔서 담화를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참석하신 분들을 위하여 간식용 떡을 준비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식사 대접이 어려운 점 넓으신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회에서 작은 기념품을 준비했습니다. 예식을 마치고 나가실 때 예배당 입구에서 간식용 떡과 기념품을 함께 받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식 후에 기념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예배 순서를 맡아주신 목사님, 장로님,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사진 촬영을 마친 후 함께 정식당으로 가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